지난주 말씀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린 광주삶이예배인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십자가 완전한 복음을 나누며 같이 교제하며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에서 지난 본문 말씀의 이스라엘처럼 자신의 탐욕과 감정 그리고 내 상황만 깊이 묵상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한 관계로 정말 믿음 없는 말들을 쏟아내고 살아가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 앞에서도 온전한 믿음으로 반응하신 분들도 있다고 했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꼭 그렇게 해줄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지난 한 주 나는 어떠한 반응을 보이며 살았습니까? 혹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므로 살아계신 말씀으로 나의 믿음을 키우지도 않았고 믿음의 결단을 드리는 기도도 하지 않고 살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믿음을 키우고 믿음의 결단을 드리는 기도하는 자로 살았는지요. 우리 함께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민수기 14장 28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믿음으로 취하지 못하고 불평과 악평을 쏟아낸 이스라엘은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죄악을 담당해야 했습니다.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너희는 그제서야 나 여호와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라는 말씀이 그들의 삶의 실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 즉 믿음 없는 자들, 여호와 앞에서 결국 재앙으로 말미암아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믿음을 썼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생존하였습니다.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렸습니다. 백성들은 크게 슬퍼하였습니다. 하지만 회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를 거부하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그 징계를 거부하고 그들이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고 했던 약속의 땅 가나안의 한 산으로 무작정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들에게 크게 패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은 40년 동안의 성경 보니까 크게 10번 정도 원망하고 불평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기 14장부터 나옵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칼을 피해서 나와 홍해 바다에 오게 되었을 때 애굽 왕이 그들을 보내놓고는 그 뒤에 군대를 가지고 또 추격하고 따라 왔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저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했던 일이 첫 번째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좀 나와서 마라라는 곳에 왔는데 물이 너무 쓰니까 식수 때문에 또 불평을 합니다. 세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신광야로 들어가서 다시 양식이 없어가지고 불평합니다. 네 번째는 르비딤에서 식수 때문에 또 불평했습니다. 다섯 번째, 시내산에서 모세가 오랫동안 안 내려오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그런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여섯 번째, 그 다음에 디베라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고 또 불평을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일곱 번째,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보고했을 때 그들이 또 다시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당을 짓고 대적하는 사건. 아홉 번째, 가데스 므리바죠. 식수 때문에 반역한 사건. 열 번째, 왕의 대로로 못 가고 홍해길로 모압 땅을 돌아가야 했기 때문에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길 때문에 불평하다가 불뱀에게 물리는 그런 사건. 오늘은 이 이스라엘의 10가지 불평 중에 여덟 번째 불평부터 10번째 불평까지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레위 자손과 레위 자손인 고라와 르우벤 자손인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지휘관 250명과 함께 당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대적을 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분수에 지나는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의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말합니다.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 도다.
여호와의 총회, 이것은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구성되어진 거룩한 공동체인 광야 교회를 말합니다. 첫 교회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 교회 내에서 질서가 무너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교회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린 여호와를 멸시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사람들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에게까지도 땅이 입을 벌려 그들 모두를 삼키고 말았습니다. 땅이 입을 벌렸다는 이 구약의 표현은 결국 무엇냐면 그 당시에 지옥이 지구 가운데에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땅이 입을 벌렸다 그러면 음부로 들어갔다라는 뜻입니다. 심판받아 지옥으로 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지휘관 250명에게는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그들을 불살랐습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일이 있고 난 그 다음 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모였어요. 모였는데 모세 아론을 원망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다 죽였다. 지휘관 250명과 고라와 뭐 이렇게 다단과 아비람과 다 너희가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중이 모여 모세 아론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때 회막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전염병이 시작됐습니다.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전염병에 죽은 자가 무려 14,700명이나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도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읽을 수 없었단 말입니까? 민수기 20장으로 넘어갑니다. 광야 생활 38년이 지나가고, 여러분 민수기 20장으로 넘어갈 때 갑자기 몇 년이 넘어갔어요? 훌라당? 38년이라는 훈련 시간이 넘어가고 40년째 되는 첫째 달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또 다시 신광야라는 가데스라는 곳에 이릅니다. 미리암이 거기서 죽게 됩니다. 그곳은 물이 없었습니다. 회중이 불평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듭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합니다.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차라리 좋았을 걸. 그냥 전염병으로 죽을 때 그냥 우리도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이에 모세 아론은 성막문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고 영광 중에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명령만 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평소 때 모세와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말하며 곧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세게 칩니다. 분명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향하여 명령만 하여 물을 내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마치 불평하는 백성들을 치고 싶은 심정으로 화를 내며 두 번이나 두들겼던 것입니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대신 자기의 혈기를 나타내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를 지켜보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없었다? 들어갈 수 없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냥 반석에게 명령하는 거하고 이렇게 두 번 치는 거하고 뭐가 그렇게 큰 잘못이 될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전에 여러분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서 모세가 그 르비딤에 있는 반석을 내리쳤어요. 근데 그게 고린도후서를 보니까 예수님의 반석은 곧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를 이렇게 반석을 쳤다는 것은 예수님의 수난, 고난을 상징합니다. 즉 십자가 사건을 상징해요. 이 출애굽은 통으로 우리의 구속사에 대한 모델이 쭉 적용이 돼 있는데 뜬금없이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번에는 반석에게 명령만 하면 되는데 주님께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주님을 한 번 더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행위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출애굽 성경에 대한 이 구속사의 모형이 쭉 잘 흘러가고 있었는데 모세 때문에 완전히 틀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뭐 두 번 친 게 별거냐라고 할 수 있지만 모세의 그 한 번 자기 혈기로 그렇게 했던 것 때문에 어때요? 구속사적인 전체적인 모형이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고 모세를 통해서 또 하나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뭐냐면 율법을 대표하는 율법을 상징하는 모세. 결국 율법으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또한 분명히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모세를 보면서 여러분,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생각이 나야 됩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주님의 몸된 공동체인 교회를 목양할 때 혹은 너네 스쿨을 이렇게 또 이끌어 갈 때 나의 목사의 혈기나 나의 성냄이나 나의 서운함을 드러내는 주의 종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만을 드러내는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기도를 이빠이 해주셔야 합니다. 네, 몇 명 안 해주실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좀 불안은 하지만, 이 므리바 물 사건 이후에 그들이 호르산에 왔을 때 아론이 죽습니다. 아론이 죽고 나니까 아론의 아들 엘리에살을 데려다가 아론이 입었던 제사장 옷을 벗겨서 엘리아살에게 입혀가지고 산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이 죽은 그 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은 30일 동안 애곡했습니다. 미리암도 죽었고 이제 아론도 죽었고 이제 모세 하나만 남았습니다. 광야 생활 막바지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좋은 길로 가려고 하다가 에돔 왕이 길을 비켜주지 않는 관계로 신명기 2장 4절 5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형제 민족인 에돔과 싸우지 말라고 명령하신 관계로 그 좋은 길을 가지 못하고 결국 에돔을 우회해서 가야 했는데요. 그 길은 정말 힘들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우리 PPT 하나만 보시면 이 왕의 대로라는 게 나와요. 여러분, 저렇게 험난한 광야 길에서 길이 하나 나 있죠. 예, 저기는 저 밑에 에시온 게벨, 애굽 위에서부터 시리아까지 연결되어 있는 왕의 대로는 상업용 도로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 예. 근데 이 좋은 길을 가는데 어디를 관통해야 된다? 에돔을 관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싸울 거 형제랑 싸우면 안 되니까 이 길을 말고 다른 길로 가라. 그럼 산길로 가라는 거예요. 산길. 저 험난한 길로 가라는 거예요. 그 왕의 대로에는 에돔 왕이 살고 있었던 그 길, 약 해발 800에서 1000m쯤 되는 산 능선으로 쭉 깔려있는 아주 좋은 길입니다. 무역로로 좋은 길인데 그 길을 좀 지나가자고 했는데 에돔 왕이 끝내 그 길을 내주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형제들 간에 싸우지 말고 돌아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내려와 가지고 광야길로 삥 돌아서 모압 땅으로 그렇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저기가 가을 날씨면 좋겠는데 광야길은 너무 뜨거워서 낮에는 정말 걸어갈 수 없는 땅입니다. 한낮에는 그저 광야 표면 온도가 약 50에서 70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요. 그렇게 끔찍한 살인적인 더위 때문에 길도 너무 험하고 힘들었기 때문에 또 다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불평을 했던 것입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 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여러분, 충분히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다, 아니다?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저 정도 되면 불평하죠. 근데 하나님은 불평하지 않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불뱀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곳으로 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불뱀들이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려움의 고비가 있고 막바지가 있습니다. 적어도 세 번의 어려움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할 때 언제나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중간 과정 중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막바지에 이르러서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도 동일하다는 것이죠. 막바지 어려움을 겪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처음에 불평도 많았고 광야 생활하는 도중 하나님께 대한 악평도 많았지만 단 한 번도 살려주세요는 했지만 진정한 회개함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번엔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과 모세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했습니다. 모세, 부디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제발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해 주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드디어 40년 만에 지금까지의 그들의 고백과는 분명히 다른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는 고백이 처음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서워서 그냥 아유 하나님 이거 모세, 모세 빨리 이것 좀 처리해줘 이렇게는 이야기했을 수는 있지만 성경에 보니까 처음으로 회개하는 모습이 이제야 나오게 된 것입니다. 40년 광야 생활, 하나님께 훈련받다 보니까 드디어 그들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에 모세가 너무나 감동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온 마음을 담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모세도 얼마나 감동받았겠어요. 절대로 안 변할 것 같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들, 하나님께 자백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얼마나 눈물이 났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구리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불뱀에 물린 자가 그 구리로 만든 뱀을 쳐다본 즉 살았습니다.
모세가 구리로 만든 뱀을 만들어서 너희는 이제 이 장대에 높이 있는 불뱀을 바라보는 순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그 가운데 진정한 회개함이 있었던 자는 어때요? 그냥 그 말씀을 믿고 믿고 바라봤어요. 살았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어땠을까요? 구리로 만든 뱀이 구원을 장대를 올리면 죽였어 하고 비웃고 쳐다보지 않은 사람은 결국 그 광야에서 죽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고라와 다단, 아비람, 온, 그리고 250명의 지휘관. 질서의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 안에 세워놓으신 것들에 대해 불만을 표했습니다. 질서의 하나님께 불만을 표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리더에게 함부로 말했습니다. 리더가 상처를 받든 말든 전혀 상관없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까지 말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는 곧 주님이 주인 되셔야 하는 교회 공동체를 자신의 뜻대로 하고 싶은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높아지려고 싶은 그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결코 지나칠 수 없는 중대 범죄 행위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우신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린 하나님을 멸시한 그들은 그들의 자식까지 다 포함해서 하나님 수준의 벌을 받고 맙니다. 그리고 이 일에 마음 아파하지 않고 진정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악한 일을 도모했던 그들의 편을 들어준 이스라엘 온 회중도 하나님이 친히 내리신 벌을 동일하게 받고 맙니다. 여러분, 주님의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구하고 삶의 결단을 드리는 기도로 결론낸 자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겸손함으로 세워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도 않고 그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또 온갖 탐욕으로 똘똘 뭉친 내 자아를 심판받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결단하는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교회에서만큼은 잠잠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주인은 주님이셔야 하고 교인들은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는 자들이어야 할 것입니다. 또 므리바에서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친 모세를 통해서 주님의 종이라고 하는 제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드러내야 하는데 자신의 혈기나 드러내고 자신의 서운함이나 드러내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목사의 때에 목사의 지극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목양하다 하나님께 외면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광야 생활 막바지가 되었습니다. 훈련을 엄청 받고 또 받았으니 이제는 불평 없이 하나님을 원망함 없이 마지막 관문을 통과했으면 좋으련만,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좋은 길은 놔두고 힘든 길을 가야 하는 어려운 마음 때문에 결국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불평하고 맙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살고 있는 붉은색을 띠고 있는 뱀들을 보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게 하셨고 죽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완전 대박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번에 이스라엘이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그냥 살려만 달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데 지도자 모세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변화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진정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엄청 감동받았을 것이고 하나님께 한없는 감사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모세는 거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요. 광야 생활 40년 끝자락에 드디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했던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모형을 제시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지금 너희가 아무리 훈련받고 노력해봐도 너희 스스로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했다. 그렇다면 자신이 진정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회개하며 나의 은혜를 구하는 너희에게, 오고 올 모든 세대에게 참 구원의 길을 나는 보여줄 것이다. 이번에는 높은 나무 위에, 높은 나무 장대 위에 너희의 잿덩어리를 상징하는 구리로 만든 뱀을 달아라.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구원을 허락해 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구원의 모형으로 삼아 장차 온 인류를 향한 나의 구원의 때가 이르면 사형대 십자가 위에서 죄를 전혀 짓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내 아들 예수에게 너희의 모든 죄를 다 옮겨 달리게 하겠다. 그때 그것을 오직 믿음으로 보는 자마다 나는 구원을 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지난주부터 우리 교회 공동체가 영적으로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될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그리고 교회의 질서를 존중하고 교회의 권위에 순종하여 말씀과 기도로 결론낸 자가 되어 항상 겸손할 것을. 진목사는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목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목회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성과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만다면 그 즉시로 그 지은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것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또 그럴 때 진 목사는 삶의 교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중재 기도해야 할 것도 말씀하십니다. 이런 교회의 공동체가 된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들을 부어주실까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브엘이란 곳에 이르렀을 때 백성들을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곳을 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을 팠더니 물이 솟아났습니다. 여러분, 아까 그 그림의 광야에서 물이 솟아난 거예요. 드디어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 40년 끝자락에 정말 불평 대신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민수기 21장 17절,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우리 교회 공동체도 결국은 이렇게 되겠죠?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인생 항상 내 뜻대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다가 자빠지고 넘어지고 더 이상 내 편에서는 소망이 없었을 때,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바로 십자가 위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을 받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불평하고 불만 갖고 세상에 대해서 욕심 갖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삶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조금 없어도 불편하게 살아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천국의 삶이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마치는 끝날 난 여전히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 마지막 끝날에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교회 공동체도 결국은 이렇게 되리라는 확신을 갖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